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이들 천식이 늘어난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너무 깨끗한 환경을 만들고 항생제를 과도하게 사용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헬리코박터 균 같은 세균은 무조건 나쁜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이 균이 있는 아이들이 천식 발병률이 더 낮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즉, 모든 균은 나쁜 것이 아니다. 너무 깨끗하게 만들면 오히려 몸이 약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비슷한 예로 하버드 연구진은 담배가 알츠하이머를 예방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연구는 담배로 인해 발생하는 다른 심각한 질병은 언급하지 않습니다. 즉, 우리는 전체를 보고 판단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제 영어 공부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영어에도 좋은 것과 나쁜 것, 도움이 되는 것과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구분하지 못한 채 문법 시험, 단어장 암기, 매주 독해 시험처럼 단기간 성과가 보이는 방식만 붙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 방식은 눈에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단어장을 외우면 시험 점수는 오를 수 있습니다. 문법을 정리하면 독해는 잠시 더 쉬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그럼 영어 듣기는 그대로일까? 왜 말하기는 전혀 늘지 않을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영어 듣기와 말하기는 의식의 영역이 아니라 무의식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단어를 알고 문법을 안다고 해서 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설명이 늘어날수록 언어는 오히려 뇌에서 멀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합니다. 영어 독해와 쓰기는 영어의 본질이 아닙니다. 그건 writing system일 뿐입니다. 언어는 듣고 말하는 것이 중심입니다. 읽기는 부수적이고 쓰기는 그보다 더 부수적입니다. 여기서 문제는 한국인의 완벽주의 성향입니다. 정확해야 한다. 틀리면 안 된다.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 이 성향이 영어 학습을 완전히 막고 있습니다. 언어는 통제하는 순간 성장하지 않습니다. 언어는 노출 속에서 자연스럽게 자라는 생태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언어 생태계에 문법, 단어 암기, 원어민 발음이라는 살균제를 계속 뿌리고 있습니다. 결과는 똑같습니다. 깨끗하지만 아무것도 자랄 수 없는 환경. 항생제를 과하게 사용하면 사람이 약해지는 것처럼 언어도 과하게 통제하면 습득은 불가능합니다. 영어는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어는 이해됐다고 습득되지 않습니다. 영어는 잠재적 능력에 자극을 주면 속에서 자랍니다. 이제 문법 중심, 단어 암기 중심, 원어민 발음 흉내내기 같은 언어를 죽이는 살균제는 그만두어야 합니다. 영어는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 수 없는 무의식의 상태에서 자라게 하는 것입니다.